작업 현장에서의 치명적인 사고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위험한 작업 환경에서 사망자를 줄일 수 있을까요? 우리는 현장에서의 위험한 작업을 대신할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바로 Navigate X입니다. Navigate X는 어떤 환경에서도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연속적인 점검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자율 사족 로봇 플랫폼입니다. 클라우드 기반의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하여 Navigate X는 자율적으로 안전하게 작업 현장을 이동하며 삼백육십 도 카메라로 모든 세부 사항을 기록합니다. AI 모니터링 기능은 유지보수 문제와 잠재적인 위험 요소를 식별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사람은 더 이상 위험한 공간에 들어갈 필요가 없으며 유지보수의 효과는 사후 대응에서 사전 예방으로 바뀌면서 크게 향상됩니다. Navigate X는 라이다, 아이엠유, onboard 컴퓨터를 통합하여 실시간으로 고정밀 point cloud map을 생성합니다. 이를 통해 지피에스 없이도 복잡한 실내외 환경을 자율적으로 탐색하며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작업을 보장합니다. Navigate X는 삼백육십 도 카메라로 고해상도 이미지를 촬영하고 이를 비아이엠 도면과 직접 연동하여 동적인 디지털 트윈을 구축합니다. 관리자는 이를 통해 현장의 변화와 진행 상황을 실시간으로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으며 더 빠르고 안전하며 근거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Navigate X는 전방, 후방, 상부, 좌, 우 등 다각도의 삼백육십 도 이미지를 분석하기 위해 고도화된 AI 알고리즘을 적용합니다. 결함, 오정렬, 잠재 위험과 같은 punch list 이슈를 자동으로 검출하여 작업자가 반복적이고 시간이 많이 드는 점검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human error를 줄이고 작업자는 더 안전한 환경에서 고부가가치 업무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Navigate X는 건설 및 산업 현장에서 가장 위험한 작업을 대신 수행합니다. 이제 사용자들은 불필요하게 위험에 노출되지 않고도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과 점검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Navigate X와 함께 작업 현장은 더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공간으로 변화합니다.